근데 형, 저도 언제까지, 네? 계속 트럭 일만 해요. 저도 뭐 좀 다른 프리랜서도 하고 싶거든요. 형, 이런 데서 살아도 되죠?
<laughs> 너 우리 형 없으면 어떻게 살 뻔했어, 야.
네. 아, 사투하는 일도 생각하고 있어요. 네. 지방 여기저기 다니면서 하는 거. 아, 고민이 많아요.
여기를 어떻게 올라가야 되나?
그리고 형, 뭐, 네.
이렇게 지금 보이는 이렇게 땅 있잖아, 이렇게.
네.
도로 안쪽으로 이렇게.
도로 안쪽으로, 네.
이 정도 된다고 보면 되지.
네.
그러니까 뭐 너가 나중에 집을 짓더라도 이쪽에다 이렇게 지으면 돼.
네. 여기 괜찮네요.
여기, 여기, 여기. 그렇지.
네.
여기
이렇게 지으면
여기
딱 여보.
되는데,
나무 좀 싹 베어내고.
야, 여기 바람막이도 되고.
여기 이렇게 쉽게 말하면 이렇게 들어가는 땅이 있잖아.
네. 네.
그 뭐라 그래, 입구를 만들어야 되는데, 이제 이렇게 입구가 다른 사람 땅인 거야.
네네. 네.
이게 원래 이렇게 밭이었어.
네. 네.
밭이었는데 그치, 이렇게 이쪽으로 이렇게 지금 밭이라고.
여기가 밭이었다고요? 아, 근데 지금은 나무만,
농사를 안 지니까 이렇게 돼버린 거야.
아, 이렇게 밭이었구나.
예, 그리고 뭐 다들 이런 집의 흔적들이 다들 있잖아, 이렇게.
네, 아, 이 옛날 그런 거구나.
예, 예.
여기서 그러니까 누가 여기서 살면서 농사했어 하기는.
옛날에는 살았지.
이거 기아장 뜯어서 쓰면 되겠다.
다 사가서
아, 이거 안 하죠. 누님, 요즘 그 있잖아요.
못 써.
이거 돈 좀 주면 패널이라고 아주 잘 된 거 있어요.
오, 이거.
아, 이 옛날 이런 거. <laughs> 아, 이런 거, 누님, 이런 거 요즘.
이거 안 쓰지, 이거. 여기 산 177이라고 있지. 산 177.
네네.
이 산 177이기단 말이야.
아, 그 저희가 서 있는 곳이 지금 여기고요.
우리가 여기라고. 그러니까 이 사이가 원래 이렇게 전답이야, 이게 이렇게.
오, 되게 넓네요. 네, 아, 네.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들어가는 길을 하나 내서 해야 돼.
이렇게 들어가는 길을 내가지고.
근데 원래 이 길을 이렇게 해가지고
네. 여기까지 있는데, 저, 근데 저,
이쪽에 여기 밭이 있단 말이야.
네네.
이게 전이 밭이란 말이야.
네네.
거기 가는 길을 내려고 이렇게 했었는데, 부분만 이제 뭐 왔다 갔다, 차는 이쪽으로 들어오면 되니까 들어와서 여기 산에다가 뭘 하든 하면 되고.
네. 아, 이렇게 들어오면 된다고요? 저기다.
일단 먹고 자는 데는 여기다 하면 돼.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근데 너 여기를 뭐 물을 끌으려고?
인철아, 여기다, 여기다 집 지으면 돼. 여기다, 여기다.
뭐 물하고 뭐를 전기를 끌으려고?
물하고 전기가 필요하죠. 네.
전기하고 물이 필요하지.
그쵸.
근데 그거는 좀 봐야
그 배선부하고 하면 돼.
형, 근데 물은 땅 파면은 물 나오지 않나요? 우물 같은 거.
뭐 나올 수도 있겠지.
나올 수도 있지. 메마른 데는 아니잖아.
예, 나올 수.
농사를 한 것인데 뭐.
아, 그쵸.
원래 이게 다 밭이라고 밭.
이게 다 밭이야, 밭 이거.
아,
이쪽으로 이렇게 다 밭이란 말이야.
아,
노는 이제 저 밑에 있고. 그러면은 이쪽 산에다가 하라고, 산에다가. 근데 이거를 이제 만약에 너가 한다고 하면, 어?
아, 네. 아, 신나네요. <laughs>
원래는 이걸 하려고 하면은 정확하게 측량을 해야 돼.
네, 네, 네. 어떤 중량이요?
그래야 이게, 그러니까 토지 측량을 해야 된다고. 그래서 지번을 가지고 나눠서 어디까지가 이 산이고 어디까지가 산이 안, 밭이고 이걸 원래 측량을 해야 돼.
아, 네,
근데 대략적으로 이렇게 보면, 아, 저기는 누가 봐도 산이다 이렇게 보이는 데가 있잖아.
네.
그지?
그쵸, 그쵸. 네.
예? 그러니까 그런 데다가 하라고.
아,
측량하려면 비용이 드니까 측량하지 말고.
네, 네.
이거, 아니, 이게 누가 봐도 저긴 산이잖아.
그쵸.
어? 저긴 밭이 아니잖아.
네네.
근데 이렇게 내려와서 여기 턱 있는데 이런 데는 밭이란 말이야.
네.
이런 데는 이렇게 대충 봐도 농사를 안 지어서 그렇지.
아,
이건 그쪽에는 우리 다 우리 땅이잖아.
이런 데는 밭이잖아.
이거 넘어서.
응, 응.
여기 농사를 안 지어서 그렇지. 이런 데는 밭이잖아. 이렇게 평평하잖아.
야,
보기에. 그러니까 이런 데는 하지 말고 저런 데 저기 산.
나무 정리하잖아.
네.
딱 보이는데 산. 그런 데다 하라고. 나무를 뭐 베고 하든지.
아,
봐도 평평하잖아. 이렇게 평평한 데는 밭자리라고 봐.
평평한 건 다. 아, 밭자리야?
그럼 밭이니까 평평하지 산인데 평평할 수가 없지.
응.
야, 알로 가, 이리 와.
얼른 가.
괜찮아요. 드세요. 알아서 올 거예요.
오, 저기, 노루 뛴다. 노루, 노루, 노루. 오, 노루 뛴다. 야, 그다음한 거.
네, 여기, 야, 여기 좋네.
노루 뛰어다녀, 이제 막.
좋아, 시골이야.
형, 여기다가.
그러니까 저기 구석진데 저기다가,
와, 노루 뛰어다닌다.
네네네. 이렇게 생긴 거예요. 이렇게 생긴 건데, 여긴 지금 산이잖아요? 산이 이렇게 돼가지고 산 깎을 필요 없이 이런 데다가 정자식으로 이렇게 기둥해가지고 평평하게 하는 거예요. 그 위에다가 A-frame을 씌우는 거예요. 근데 이 A-frame도 그렇게 비싼 거 아니에요. 뭐 11평, 뭐 6평, 7평 적당히 하면은 몇 천만이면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가 여기서 집을 짓고 통로를 내려면
통로가 뭐지?
이렇게
한국인들 이런 땅도 싸게 팔려고 하나? 이거 보세요. 지금 농사도 안 지어서 나무가 지금 이게 거의 10년 묵은 거거든요. 딱 봐도.
그렇지, 나무가 많이, 밭에 나무가 사는 정도면 10년 남았어.
이 정도면은 누님
굉장히 오래 묵었어.
응.
욕심 버리고 그냥 저렴하게 팔거나 그냥 남 주거나 해야 되는데 왜 욕심 때문에 뭔가 뭐 내 투기 목적 때문에 가지고 있는 거잖아요. 여기 나중에 길이 나거나 뭐 하면 비싸게 팔 수 있으니까.
그러지, 그러지.
얘 여기 길날 일은 전혀 없어.
아, 그쵸?
그럴 일은 없어.
길날
그냥 이대로 그냥 여기는 그냥 맹지 되는 거야.
맹지. 아, 여기가 좋네요.
아, 들어올도 못해.
그러니까 만약에 저기 필요하면 이제 이만큼만 여기 땅 주인 여기 동네니까 알아보면 알 수 있어.
네. 땅 좀, 네.
그러니까 사서 뭐 이렇게 해서 뭐 한 10평만 사든지 해갖고 이렇게 그냥 도로를 내버려도 되긴 되지.
네. 땅이 여기 괜찮네요, 형. 네. 네. 도로, 네. 네.
그냥 집 짓는데 여기가 여기 제일 좋다. 요거 여기 이쪽에.
근데 이제
네네.
양지.
그러려면
나무 잘라내고.
네.
이 부분을 이렇게 대충 측량을 해야 될 거야, 아마.
와.
이거 나무도 사간다고 했었어.
산이 너무 좋네요.
근데 길이 없어서 못 사가고 있어.
네.
못 빼가고 있어.
나무를 이거 다 베시려고요?
아니 이거 나무 사가는 사람이 있어.
왜냐면 여기 이제 벌목하러 다니는 사람 지나다니다 보면 소나무가 굉장히 많잖아.
네.
이 산에 이게 다 소나무잖아, 이렇게.
아주 네, 좀 섞으려고요?
아니 그냥 벌목을 자기네들이 하겠다 이거지. 벌목하고 여기다 다른 나무를 심어 동네로 약간 이렇게 돌아다니더라 또 돌아오.
네. 이렇게 갈 수 있나요, 그럼?
어,
야, 여기로 연결하면 동네로 가나요?
그 뒷동산을 뒤로 해서 덜어 이렇게 이렇게 돌아 들어와 이게.
응, 동네 뒤로 이렇게 돌아가는 길이 길이야, 이 길이.
그 돈 사 있는 데지 자기야. 돈 사 있는 데.
근데 저희가 지금 여기가 우리 차 있고, 네네.
이 길이. 우리가 여기잖아. 그치? 이렇게 이렇게 돌아서 동네, 이게 동네야, 이 동네.
이렇게 도는 거예요?
덜물 뭐 어때?
아, 여기가 동네고, 여기서 이렇게 회전했죠?
아까 너 신호에서 회전했잖아. 거기가 여기란 말이야. 여기라고, 여기.
네네네.
그러니까 여기가 이게 동네야, 이게.
아, 유턴으로 도는구나.
그러니까 동네 뒷길로 이렇게 도는 길이 있다고.
돌아도 돼.
이렇게 해서 도는 게 여기네요.
일로 돌아 들어와.
그치? 그래서 이 동네에 사는 사람이 자기 밭이 여기 있으니까 여기다 길을 내려고 했던 거야, 그 사람이.
네. 네. 네.
그래서.
아, 그렇네요. 형, 그러면은 여기 좀 땅 요 정도 좀, 얘가 어차피 묶는 건데 돈 좀 벌어서 이거 제가 사고 싶네요.
어,
사가지고. 여기다가, 여기, 아, 이거는 지금 길 내기 위해서 깎아놓은 거네요.
이렇게 길을 내려고 했던 거야, 이렇게.
아, 여기 농사 안 지었으면 좋겠어요.
저, 어?
농사 지으면 또 똥 냄새가, 비료 냄새 여기 다 들어오잖아요. 그래서.
야, 여기 농사 질 것 같니, 지금 이런 상황인데?
앉아.
아, 그러면 너무 좋고요. <laughs> 아니, 농사 지으면 다른 사람도 자꾸 보고 마찰 있잖아요.
그러지.
이게 그 비료 냄새 나고.
그러니까 여긴 귀신처럼 들어와서 조용히 살으라고. <laughs> 농사 안 져.
여기 밑에도 농사 안 져. 여기도 안 지고, 여기도 안 지고, 저기도 안 지고, 저 밑에만 짓다고, 농사를.
야, 그럼 너무 좋죠.
<laughs> 아이 좋아.
여기 땅이 많아서 사람이 농사를 안 진다고.
땅이 많아서 농사 안 짓는다고요?
농사를 질 사람,
알로가 넌 여기서 산 지켜야 돼.
진짜.
야, 좋네요.
야 이제도 막 노루 잡는다고 막 뛰어다닌다 야.
아까 내가 학교 앞에 그, 아까 주사 알려줬잖아.
네네.
그 학교 앞에 밭이 하나 있어.
네.
밭이,
아, 형의 밭이에요?
내 밭이 하나 있는데, 그 사람한테 농사 지라고 하고,
그 땅은 다른 사람한테 농사지라고 빌려줬어.
1년에 농사를 지을 수 있냐고.
농사를 지을 수 있냐 이거야.
아, 저는 형 그렇게, 저는 그렇게 크게 농사 짓지 않고 야채 같은 것만 하고 여기서 살지만 다른 걸로 돈 버는 수단을 만들어 봐야지.
그러지.
요즘 누가 농사 지어서 돈 벌어요?
이렇게, 그러니까, 산에 나무가 틀리잖아.
그래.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나눠진다고 보면 돼.
네.
이렇게.
이렇게 나눠져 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저 새파란 색깔부터 우리 산이라고 보면 돼. 새파란 색깔부터.
눈이 농사 짓느니 저 트럭으로 하루나 어제 엊그제도 26만 원 벌고 들어왔는데 저거 그냥 며칠에 한 번씩 해서 하는 게 낫겠어요.
그러지, 그러지.
훨씬.
농사보다 해놨지.
농사 돈이 안 되는 게 농사잖아요. 다들 그러잖아요.
이게 농사를 지어도 그 내가 뭐 먹을 거나 지어야지.
그러니까요. 바로 그거예요. 여기다가 그 있잖아요, 형.
이거 산 다 쭉 다 우리 산이야.
산채 같은 거.
어.
산채 산에다 막 키우는 거. 그거 좀 키워서 내 좀 팔고 싶거든요.
<coughs> 이제 토종닭, 염소, 병아리 다 키워.
이거 버섯 키우려고 잘라서.
버섯이요?
버섯 까다로워. 버섯 망할 땐 망해. 안 돼.
버섯 말고 산채요. 산채.
산채는 뭐야?
산채 산나물 네네 산나물인데 사람이
산나물. 어.
근데 그 나무 자르는 거는 허락 받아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뭐 어차피 다 벌목하는 게 아니니까 일부만 이렇게
집
아,
자를 거니까.
짓는 부위만.
아, 아.
아이 그늘이 져서 얼마나 좋아요. 다 안 할 거예요. 딱 집 지으고.
그리고 양지고, 야,
네.
그러니까 딱
바람막이가 딱
뭐
여기 해봐야
되고, 어,
그러니까요.
쉽게 해봐야 여기 뭐 한 5m 5m 정도밖에 돼.
네네네. 딱 집 지을 공간만큼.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게 해서 봐요. 겨울에는 그 바람이 막아주고 나무가
어, 어,
응.
여름에는 그늘이 되는 거예요.
시원하고, 어.
다들 이거 일부러 이거 돈 내고 이거 그늘 내 <laughs> 하잖아요.
<laughs>
근데 자연 와.
너 여기 들어와서 살아도 우리하고 계약을 해야 돼. 여기 어, 뭐 너 내가 여기 뭘 투자했네, 투자했네.
네.
그래서 뭐 너네도 내라 그런 소리 없어. 그냥 너가 알아서 살아. 이.
그런 게 어디 있어요? <laughs> 아 근데 세금은 제가 내야죠.
그런 거 없어. 이. 응.
아 네.
세금은 네가 내야지. 산세금.
야, 세금은 뭐 얼마
세금 뭐 얼마나 된다고.
아 저 세금 몇
나오는데.
아유, 그런 건 아니래도.
천만 원 아니라
아니 너가 여기를 이제 하게 되면은 길 내고 이런 것들은 전기랑 끌어오는 거 이런 것들은 네가 알아서 하면 돼.
아, 다 제가 해야죠 당연히. 아 당연한 거 아니에요?
아니, 전기는 지금 여기까지 와 있네.
<laughs>
뭐가 뭐가.
네. 아 전기는 쉽네. 전기 여기까지 와 있어.
아, 전기는 여기까지 왔네.
어.
어.
그래서 구멍 파가지고 그렇게 할 수 없을까요?
아니 아무튼 뭐 유격대식으로
지하수 끌어다가 쓰는 방법 있잖아요. 안에서 구멍.
항일 유격대식으로 살아보라. 고난의 행군을 여기서 다시 해보라.
아 그건 싫어요. <laughs> 아 저는
<laughs> 있으려면 뭐 물하고 전기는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아 근데 와 좋다.
응. 좋아.